그 새로운 단원 복소수에 대해서 이야기하겠다. 복소수? 복소수가 뭐지? 어, 복소수라는 것은 여기 책에 적혀 있는 것 딱 보면은 뭐라 돼 있어? 허수 단위 i 뭐 이런 표현을 쓰고 있잖아. 그래서 제곱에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를 i로 나타내고 그를 i를 허수 단위라 한다 이런 말 적혀 있는데, 자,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떤 것을 제곱하면은 만약에 뭐 뭐 뭐 이다 그랬어. x값 얼마는 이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예요 이렇게 말을 하잖아, 맞지? 우리가. 근데 만약에 어떤 걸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숫자 없었잖아, 맞지? 중학교까지는. 그래서 요런 그 실수 범위에서는 제곱했을 때 음수가 될 수 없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은 이 x를 플러스 마이너스 i다 이런 표현을 썼어. 제곱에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숫자를 i로 표기하는 기라. 그래서 이 i를 뭐라 부르냐면은 여기 적혀 있는 허수 단위 i 이렇게 되는 기라. 오케이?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숫자를 i로 나타내기로 약속을 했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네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제곱에서 음수가 나오면 아, 그건 어, i 복소수구나 이 말이야. 그걸 허수라 불러, 허수. 오케이? 그리고 여기 보면은 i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이다. 그리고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다. 맞잖아. I를 제곱하면은 마이너스 일이고 거기서 i라는 것은 루트 마이너스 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제곱을 없애면 뒤에다 루트 붙이지 않았죠. 그것처럼 똑같이 이렇게 루트를 씌우면 이게 바로 i가 되더라 이 말이지. 자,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더 이야기를 해주면은 우리가 요걸 먼저 좀 알았으면 좋겠어. 여기 보면은 복소수의 분류라고 해가지고 복소수라고 돼 있잖아. 맞지? 복소수는 뭐 a 플러스 bi 꼴이라고 돼 있는데 어, 복소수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실수라는 개념이 있어. 그리고 허수라는 개념이 있고. 오케이? 자, 중삼 때까지 했던 것은 실수야, 실수. 실수하고 이 허수는 쌍벽을 이루네요. 그걸 두 개를 통합한 게 바로 우리는 복소수라 부릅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실수라는 것은 뭐 다 했어. 마이너스 이, 이 플러스 루트 삼, 영, 삼분의 일 이런 것들이 실수였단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거. 근데 허수라는 것은 i가 붙어 있는 게 허수입니다. 아까 제곱했을 때 음수 되는 거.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 보면은 음, 복소수의 정의에 보면은 임의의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a 플러스 bi 꼴, 아, 뒤에 i가 있잖아, 맞죠? 이 꼬라지로 나타내는 것을 우리는 복소수라 한다 돼 있잖아. 이걸 복소수라 불러, 이 꼬라지를. 그리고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은 여기 보면은 a 플러스 비아이에서 이 a가 실수 부분이라 부르고 요 b 있는 부분을 허수 부분이라 불러. 허수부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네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은 복소수다. 우리 보통 복소수를 Z라는 기호를 좀 많이 쓰는데 복소수다 했다면 걔는 무조건 B 플러스 A 플러스 비아이 꼬라지가 복소수입니다. 그 안에 실수하고 허수가 있다는 것을 생각해 주면 된다. 그러면 이 복소수라는 게 만약에 이 실수가 되고 싶어 만약에 그럼 이 i 부분이 사라져야 되거든. i가 있으면 허수, i가 없으면 실수가 됩니다. 그래서 i 부분이 사라져야 되기 때문에 b 값은 영이 되면 실수가 되더라는 거지. 그러니까 네가 기억할 때는 우리 복소수를 항상 분류할 때는 이렇게 표현해. i가 없는 거, i가 있는 거 항상 이렇게 표현하거든. 여기 적혀 있잖아. a 플러스 비아이처럼. 그러면 요 갈로 플러스 갈로 i가 있는데 여기서 이 복소수가 만약에 실수가 되고 싶잖아. 그러면 i가 사라져야 된다고. 이게 영이라고. 그리고 이건 영이든 영이 아니든 상관없어. 오케이? 저게 영이면 영 곱하기 i는 그냥 영이거든. 그래서 실수가 되려면 이 뒤에 부분, i 앞에 있는 부분이 영이 나와야 된다는 걸 생각해 주면 되고, 허수다 이랬어. 허수가 되려면 이 부분이 영이 안 나와야 돼. 여기는 영이든 영이 아니든 상관없어. 아무튼 허수라는 게 이 i 부분이 살아있어야 된다. 이걸 좀 생각해 주면 돼. 자, 그 다음에 보면은 허수에는 또 순허수라는 게 있고 순허수가 아닌 허수다 이런 말 적혔잖아. 순허수라는 것은 순수하게 i 부분만 살아있는 거. 즉 여기, 여기만 살아있고 여기는 없어져야 돼. 이걸 순허수라 부릅니다. 여기 적혀 있잖아. A는 영이고 B는 영이 안 나와야 된다. 그래서 i 마이너스 삼 아이 루트 오 아이 이렇게 i 부분만 있는 게 바로 순허수라는 거. 순허수. 기억해줘. 갈로 플러스 갈로에 i 이렇게 있는데 요 부분이 영이 나오면 안 돼. 여기는 영이어야 되고 요 부분만 딱 살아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순허수가 되더라 말이야. 순허수가 아닌 허수, 우린 기타 허수라 부르기도 하는데 얘는 A 삼 플러스 이 아이, 뭐 루트 이 마이너스 i 이런 꼬라지들 이렇게 서 있는 것들을 그냥 우리는 기타 허수, 순허수가 아닌 허수라 부른다는 거. 이해됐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어, 우리가 복소수라는 것은 뭐라고? 뭐 실수하고 어, 허수로 나눠지더라 이 말이지. 얘는 물과 기름 관계나 마찬가지야. 오케이? 자, 실수라는 것은 복소수의 기본 꼬라지는 아까 뭐라고 했어? A 플러스 비아이 꼴. 항상 I 없는 거, I 있는 거 이렇게 구분된단 말이지. 근데 실수가 되려면 뭐야? 이 부분이 어, I 부분이 사라져야 되잖아. 그러니까 B 부분은 영 돼야 되고, 허수가 되려면은 B가 영이 돼서는 안 되잖아. 맞죠? 됐지? 그리고 이 허수에서는 뭐가 있었어? 순허수란 게 있었고, 순허수란 게 있었고, 기타 허수가 있었다. 기타 허수. 순허수가 되려면 어떻게 하면 꼬라지였어? 이렇게 항상 i와 i 없는 걸로 구분하는데 이 부분이 영이 되면 안 돼요. 요건 영 돼야 되고, 이게 바로 순허수의 조건이더라 거지. 기타 허수라는 것은 뭐 우리가 이 플러스 삼 아이 뭐 이런 식으로 어? 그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이 다 있는 것들을 기타 허수라 부릅니다. 이해됐죠? 이걸 허수다. 그리고 허수는 뭐라고? 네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아까 말했다시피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숫자. 이게 바로 허수, 허수더라 이 말이지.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A, A가 양수이면 루트 마이너스 A는 어, 루트 에이아이로 이렇게 표현한다 뭐 돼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은 이런 거 있잖아. 봐. 루트 안에 이렇게 마이너스 삼이라는 게 있잖아. 이렇게 맞지? 그럼 어떻게 한다고? 그냥 원래 분리해야 되거든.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로. 그렇게 하면 루트 삼에다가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일이 돼. 그럼 얘는 어차피 i라 했었잖아. 맞죠? 그래서 루트 삼 아이가 되더라. 이 말이야 지금. 근데 앞으로 네가 루트 안에 음수가 이렇게 들어가면 무조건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바로 적으면 된다. 됐지? 루트 안에 음수가 있으면 i로 바깥으로 빼가지고 적어줘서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산식 자체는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뭐 계산하고 똑같아. 예를 들어서 뭐 이 아이 플러스 삼 아이 하면 몇 i인데? 오 아이 문자 계산과 똑같습니다. 계산하는 방법 i 부분도. 오케이? 그걸 좀 기억해 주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복소수와 서로 같을 조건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 야, 이거 봐봐라. A 플러스 비아이가 C 플러스 디아이하고 같다? 그러면 그냥 좌우 비교하면 됩니다. 이 A, 실수 부분 A와 C는 같은 값이고 그 다음에 요 허수 부분 B와 D가 같은 값이다. 이게 좌우 같다 이 소리야 그냥. 그리고 여기 보면은 A 플러스 비아이가 영이면 에이비 둘 다 영이다. 아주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복소수를 계산할 때는 항상 아까 말했다시피 i와 i 없는 거로 구분해서 이렇게 적어. 그리고 이게 만약에 영이잖아, 맞죠? 그럼 니 제로, 니 제로 해주면 답이 된다는 소리야. 이게 가장 기본적인 복소수 풀입니다. 오케이? 자, 맞잖아, 맞잖아. 니 생각해봐라. 야, 만약에 삼 플러스 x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이 마이너스 y가 있는데 이거 i 이렇게 붙어 있어. 이거 영이래 만약에. 그럼 니도 제로, 니도 제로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해 주면 된다는 소리야. 그래서 x 값은 마이너스 삼이고 y 값은 뭐 이가 되더라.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어려운 내용이 아니다. 그래서 이거 너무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복소수는 항상 이렇게 불려. i 없는 거, i 있는 거 이렇게 구분해가지고 영 만들어지면 니 제로, 니 제로 해서 풀어주면 답이 됩니다. 이게 복소수의 가장 기본적인 풀이법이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켤레 복소수라고 있는데 켤레 복소수 별거 아니고 a 플러스 비아이가 복소수가 있잖아 만약에. 그러면 여기 i 앞에 부호 바꾼 것을 우리는 켤레 복소수라 불러. 한 켤레, 두 켤레 이렇게 부릅니다. 근데 보통 우리 아까 여기 적혀있다시피 복소수를 보통 z로 표현하는데 켤레 복소수는 위에다가 짝대기 한 개 딱 끄면서 이거를 바라 불러. Z bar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를 들어서 z 값이 삼 플러스 이 아이잖아, 맞죠? 그러면 뭐 z bar는 뭐다? 어, 삼 마이너스 이 아이. i 앞에 부호 바뀐 게 우리는 켤레 복소수라 불러. 그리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위에다 바를 쫙 적기도 해. 무슨 말이냐면은 바를 쫙 적잖아, 맞죠? 그럼 이거 바가 스르르 내려오면서 삼 플러스 이 아이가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됩니다. 오케이? 요 앞에 부호가 바뀌어주면 돼. 이렇게. 이게 바로 켤레 복소수더라 이 말이지.
이해됐죠? 켤레 복소수 어렵지 않다. 뒤에 가면 좀 복잡한 것들이 있는데 지금 기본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복소수의 사칙 연산이라고 해가지고 아, 별거 없어. 그냥 전개하면 돼. 다 전개하면 돼. 다 전개하면 돼. 다 전개하면 돼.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는 별, 나누기는 조금 약간 신경 써야 되는데 다른 것들 사칙 연산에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뭐 이런 것들은 그닥 어렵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음, 제트 원이라는 값이 만약에 삼 플러스 이 아이가 있어. 제트 투라는 또 다른 복소수가 오 마이너스 i가 있다 시작하면 이 두 개를 만약에 더하기 하랬잖아. 맞지? 더하면 되는 기라 그냥. 이거 얼마인데? 팔. 얘는 어, 이에서 일을 뺐으니까 플러스 i 이래야 되겠네. 맞죠? 이게 바로 두 개 더한 값이더라. 빼기 하랬더니 빼기 하면 되는 거고. 오케이? 단지 어, 예를 들어 곱하기에서 일 플러스 삼 아이가 있고 만약에 이 마이너스 i 뭐 이런 게 있잖아. 맞죠? 그럼 우리가 문자 계산하듯이 똑같이 전개하면 돼. 전개. 전개하면 돼. 단 조심스러운 부분이 봐봐. 이 i 제곱이 얼마인데? 마이너스 일이잖아. 요거만 좀 신경 쓰면 됩니다. 요거만. 오케이? 그래서 첫 번째 이거 전개해주면 얼마인데? 이 나오고 맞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거 전개하면 마이너스 i 나오고 이거 전개해주면 플러스 육 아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이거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삼 아이 제곱 이래 나오잖아. 삼 아이 제곱 맞죠? 근데 i 제곱 뭐로 처리하라고? 마이너스 일로 처리하라고. 그래서 요거는 계산해주면 얼마 나오니 이게? 삼 나오잖아. 그럼 삼하고 이하고 계산해서 오가 될 것이고 아이아이는 i끼리 계산해주면 얼만데? 오 아이 나오잖아. 맞죠? 요렇게 처리되더라 이거지. 그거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 부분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다. 아이아이 만나면 음수, 부호가 바뀐다라는 것만 좀 생각해 주면 됩니다. 그닥 어렵지 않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나눗셈이라고 있는데 나눗셈은 뭐냐면은 실질적으로 이제 그 나눗셈 하기 앞서서 켤레 복소수 두 개 곱한 거 있잖아. 맞죠? 얘는 만약에 z라는 게 a 플러스 비아이고 그거의 켤레 복소수가 a 마이너스 비아이잖아. 맞죠? 그럼 이거 뭐 무슨 공식이에요? 이거 합차 공식이잖아. 합차 공식인데 우리 일반적으로 문, 어, 인수분해 파트에서 합차 공식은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이렇게 했잖아. 이거를 가지고 했는데 복소수에서는 플러스 쪽을 쳐다보고 앞에 거 제곱 플러스 뒤에 거 제곱, 이게 복소수의 합차 공식입니다. 이거는 외워주는 게 좋아. 이거. 오케이? 요거는 좀 지워도 상관없겠다. 어차피 여기서 복소수의 합차 공식 이거 이거 외워야 됩니다. 이거 이거 이거. 왜 그러냐면은 전개해보면 돼. 전개. 전개해볼까? 야, 전개해봐. 어떻게 되니? A 제곱 나오고 마이너스 에이비아이 나오고 또 이렇게 전개해주면 플러스 에이비아이 나오고 그 다음 또 이렇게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b 제곱에 i 제곱 이래 되잖아. 맞죠? 근데 i 제곱 마이너스 일 됐지? 여기는 플러스 b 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얘는 날라가니까 a 제곱 플러스 b 제곱이라는 결론이 나오더라. 이게 복소수의 합차 공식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 플러스 이 아이가 있고 삼 마이너스 이 아이 이렇게 있잖아. 맞죠? 그럼 복소수 합차 공식은 플러스 쪽을 쳐다보면서 앞에 거 제곱 플러스 뒤에 거 제곱 이렇게 바로 적으면 돼. 됐지?
그러고 보니까 이 켤레 복소수하고 이게 합차 공식을 써버리니까 i가 사라졌잖아, 맞죠? 그래서 이게 실수가 되더라고요, 실수. 아, z 곱하기 z bar 같은 경우는 이게 실수 나온다는 거, 항상. 요거를 좀 알 수 있다는 소리야. i가 없으니까. 오케이? 요게 바로 켤레 복소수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그러면 또 나눗셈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는 겁니다. 만약에 삼 플러스, 좀 쉬운 거부터 할까? 만약에 음, 삼 플러스 이 아이가 있고 이것뿐 일이 있잖아, 맞죠? 그럼 이런 것들 나오면 이거를 우리는 뭐야 하면 실수화라 부르는 거예요. 실수화. 네가 어렸을 때 이런 거 있잖아. 루트 이 플러스 일분의 일 이랬으면 이거 유리화 했잖아. 루트 이 마이너스 일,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 유리화라는 걸 했잖아. 맞죠? 똑같아. 복소수에서 분모에 i가 있으면 실수화라는 걸 합니다. 실수화. 실수화는 어떻게 하냐면 얘의 켤레수 있잖아. 켤레수. 얘를 아래 위로 이렇게 곱하는 거야. 똑같이. 삼 마이너스 이 아이, 삼 마이너스 이 아이 이렇게 곱해가지고 그 다음 분모는 이제 합차 공식이잖아. 맞죠? 앞에 거 제곱 플러스 뒤에 거 제곱, 앞에 거 제곱 플러스 뒤에 거 제곱, 제곱, 제곱 적어주고 삼 마이너스 이 아이 적어주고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그래서 구에다가 십삼 나오네. 십삼. 구에다가 십삼이고 삼 마이너스 이 아이, 삼 마이너스 이 아이인데 이걸 따로 적기도 한다. 십삼분의 삼 마이너스 십삼분의 이 아이 이렇게 적기도 합니다. 따로 보통 i와 i 없는 걸 구분해서 적기 때문에 이게 바로 어, 복소수의 나눗셈에 해당한다. 나눗셈은 실수화하는 개념이다. 오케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예? 자, 기본적인 복소수에 있어서 사칙 연산까지 이야기를 했는데 문제를 한번 봅시다. 일단 몇 가지만 내가 샘플 풀어줄 테니까 나머지는 네가 풀어. 아, 복소수. 아, 야, 장난치나지. 루트 안에 마이너스 있으면 어떻게 하라 돼? 이거를 마이너스 빼고 어떻게 하라고? i로 빼서 계산하면 돼. 바로 이렇게 바로 저, 바로, 바로 적어야 돼, 이거. 오케이? 얘는 어떻게 돼? 루트 구 아이 이렇게 바로 적으면 된다고. 근데 루트 구는 얼마인데? 삼이잖아, 맞죠? 그래서 이게 삼 아이 되는구나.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됐지? 자, 그 다음에 요 예제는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을 각각 구하라 했으니까 장난치나. 이게 실수 부분, 이거 허수 부분. 실수 부분 일이고 허수 부분 이 이래야 됩니다. 실수 부분 이, 허수 부분 마이너스 삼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예? 어려운 내용이 없다. 그 다음에 어, 복소수 구분하는 데 있어서 음, 아까 이야기했지. 복소수는 a 플러스 bi 꼴 하신데 실수가 되면은 이 i 부분이 사라진다 했고, 허수가 된다라면은 이 부분, 어, 이 부분 이게 b가 영이 되면 안 되고 i가 살아 있어야 되고, 순허수가 되면은 a 부분은 제로고 i 부분만 살아있는 거고 기타 허수 있고 그런 꼴 하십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다음 복소수를 구해야 되는데 실수를 찾아요. 실수. 야야야야. i가 없으면 실수야. 안 돼.
안 돼. 맞죠? 어, 이거 되지. 왜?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잖아. 맞죠? 되고. 이거 루트 사 아이, i 살아있잖아. 안 돼. 영 실수 맞고. 요거도 안 돼. 왜냐면 봐봐. 어, 실수 맞겠다 이거는. 왜냐면 봐봐. 루트 오 아이로 이렇게 되잖아. 맞죠? 그걸 제곱하라는 소리거든. 그럼 전개 딱 해주면 오 나오고 i 제곱이니까 이거 마이너스 일이라서 마이너스 오 나오네. 되네. 이렇게 실수가. 얘도 마이너스 이고 안 되고 되고 안 되고 이렇게 되잖아. 맞죠? 이런 식으로 찾아주면 된다는 겁니다. 예? 어렵지 않고. 그 다음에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이래 가지고 아우, 너무 쉬워. 그냥 비교하면 돼. 좌우. 항등식 개념이야. 항등식 개념. 좌우 비교. x 앞에 있는 게 이고 여기는 아 그냥 이 엑스 있고 i 부분. 맞죠? 이렇게 구분돼 있지? 그럼 여기는 육이 있으니까 얘가 누구다? 육이 되고, 맞죠? 여기 i 부분 앞에 있는 게 마이너스 일이겠네. 맞죠? 이렇게 해서 xy 값을 구하면 됩니다. 너무 쉽지? 야, 이거 봐봐. 이 영이 있으면 어떻게 한다 했다고? 요거도 영이고 이것도 영이 되잖아, 내가. 복소수에서는 항상 i와 i 없는 거로 구분한 다음에 네 영이면 이거 영, 이거 영 해주면 답이 나온다 했다. 맞죠? 좌우 비교하는 건 그냥 비교하는 것이고. 됐어? 다 쉬운 문제라서 넘어갈게. 이거 푸시고 켤레 복소수. 이 위에다가 바를 붙이면 켤레 복소수랬다. 그래서 A, I 앞에 부호가 바뀐 게 켤레 복소수고 이 켤레 복소수 뭐라고? I 앞에 부호 바꿔주면 돼. 이렇게 삼 마이너스 이 아이. 너무 쉽지? 다른 거 건들지 마. 야, 이거는 이거 어떻게 됐어? I 앞에 부호 바꾸면 얼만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아이 되잖아. 맞죠? 근데 얘는 이 켤레 복소수 구하래. i가 없잖아. i가 없으면 그냥 자기 자신이야. 이게. I 앞에 부호가 바뀐 게 켤레 복소수랬잖아. 근데 i가 없으니까 자기 자신이다. 아, 그래서 실수의 켤레 복소수는 자기 자신이라는 거. 그걸 좀 생각해 주면 됩니다. I 앞에 부호 바뀌는 거야. 얘는 어떻게 돼? i가 여기 있잖아. 맞죠? 그럼 삼 아이 마이너스 사 이래 됩니다. 이랬지? I 앞에 부호 바뀌는 거. 그걸 좀 생각해 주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사칙연산에 관련된 부분인데 a 플러스 bi 꼴로 장난치나. 야, i 없는 것들끼리 정리하라는 소리잖아. 기본이. i 있는 것들끼리 정리하고 하면 마이너스 사랑 이 계산하면 얼만데? 마이너스 이 나오고 맞죠? i 플러스 삼 아이랑 플러스 칠 아이 계산하면 얼만데? 십 아이 나오잖아. 맞죠? 그럼 답이야. 별 내용이 없지? 네가 풀어. 이거 싹 다. 네가 풀면 될 것 같다. 복소수의 뺄셈. 이거 빼면 돼. 빼면. 이거 십이라고 마이너스 오하고 계산하면 육이 되겠네. 맞죠? 그리고 오 아이랑 마이너스 이 아이잖아. 마이너스 이 아이. 맞지? 그럼 삼 아이 되겠네. 맞지? 빼기 하면 됩니다. 이거. 그러니까 문자는 문자끼리 숫자는 숫자끼리 계산한다 생각해주면은 별 내용이 없어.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전개하는 거 가르쳐줬지. 이렇게 전개하면 된다잖아. 그냥. 한 개씩 전개하면 돼. 십이 나오고 마이너스 오 아이 나오고 플러스 이 아이 나오고 마이너스 i 제곱인데 i 제곱은 마이너스 일 되고 요 두 개 계산해주면은 구가 나오고 얘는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아이 나오더라 이 말이지.
되겠죠? 자, 그렇게 어렵지 않다. 이거 나머지 니네들이 다 풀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연결해서 하도록 할게.